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오늘 이제 국민주권혁명연대 임원진이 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임 대표를 맡게 됐고요. 또 해외에 미국에 계신 동포분부터 시작해서 일반 이러한 분들이 공동 대표 다섯 명이 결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국민주권혁명연대가 인터넷을 통해서 초고속으로 그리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국민들이 지금 여야의 대립으로 나라가 망할 지경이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계실 겁니다. 네, 어, 민주당에서 어, 지금 국민투표로 윤석열을 어, 탄핵하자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주장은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계속 외쳐왔죠. 네, 어쨌든 간에 이런 에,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은 아주 긍정적인 신호다. 에, 저는 그렇게 에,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에, 중요한 측면들은 어, 이 여야가 서로가 내란범이다 이러고 있습니다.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에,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에, 그런 가운데 에, 윤석열의 에, 이 내란 행위가 에, 발각이 에, 됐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에, 전 국민, 전 세계가 지켜봤기 때문에 이거는 에, 빼박 증거가 되는 거죠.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꾸로 에, 국무위원을 줄탄핵하겠다, 뭐 이것을 내란이다, 네, 이러면서 내란 선동죄, 뭐 내란, 에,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내란 음모죄 뭐 해가지고 고발을 했다, 뭐 이런 기사를 보면서 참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고발 쇼를 하고 있는 거죠. 고발 쇼를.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국민투표, 그러니까 정상적인 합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국민투표로, 국민투표로 윤석열을 파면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이 정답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어, 우리가 어, 사법관료, 네, 이 사법관료 여덟 명, 예, 사법관료 여덟 명이 우리 오천만 명을 대변할 수는 없어요. 예, 사법관료 여덟 명이 어떻게 이 오천만 명의 예, 운명을 결정합니까? 예, 그 정도로 예, 오천만 명의 지혜, 예, 그리고 이성, 예, 그리고 합리를 이 아홉 명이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 아홉 명은 예, 정치인들, 정치의 영향을 받은 자들이 예, 임명을 하죠. 추천을 하죠. 그래서 어, 뭐 국회에서 민주당이 추천한다든지 국힘이 추천한다든지 대통령이 추천한다든지 대법원장, 대법원장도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습니까? 에, 결국에는 에, 고위직으로 갈수록 에, 이들은 에, 정치인들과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우리가 어, 이 여덟 명을 믿고 나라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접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국민투표로 윤석열을 파면하는 것, 이것만이 가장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이치에 맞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윤석열을 저 사법관료 여덟 명, 그리고 정치적 영향을 받고 있는 저 여덟 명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다. 이 우파냐 좌파냐 보수냐 진보냐, 이거 자체가 잘못된 접근이에요. 저 재판관이 우파냐, 어, 또 뭐 좌파냐, 또 재판관이 뭐 보수, 보수 성향이냐, 뭐 진보 성향이냐, 이거 자체가 공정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 우리 국민들이 직접 나서서 국민투표로 윤석열을 파면해야 함이 이것이 가장 이치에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치에 맞는 그러한 우리가 결정을 내려야 된다. 이제 이 대한민국이 우리가 유월 항쟁, 유월 항쟁, 그래서 전두환의, 전두환의 이 호헌, 이 뭐 그 당시에 헌법을 지키자 이럴 때 많은 국민들이 호헌 철폐를 외쳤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대통령 직선제가 만들어집니다.
자, 지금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 직선제 그거 옳다고 생각하죠. 그 당시에 유월 항쟁을 통해서 이뤄낸 결과입니다. 네, 지금 만약에 체육관 선거하자 그러면은 체육관에서 특정인들, 대통령이 임명한 특정인들이 대통령 선거하자 그러면 거기에 동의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 항쟁은 옳았다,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는 거죠. 이것처럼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완전히 헌재 여덟 명, 여덟 명이 대통령 해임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에, 대통령 에, 국민, 에, 국민투표 해임제, 에, 이것을 이뤄내야 된다. 이제 헌재의 권한을 정상적으로 국민의 권한으로 에, 가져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에, 국민의 권한, 에, 국민의 권한으로 에, 헌재 여덟 명이 아닌 에, 우리 국민의 권한으로 윤석열을 파면하는 것, 이것이 에, 바로 어, 가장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이치에 합당한 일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는 반드시 윤석열 파면을 국민투표로 이뤄내야 된다. 네, 국민투표로 결정해야 한다. 저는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고, 지금 여야의 이 싸움, 이 여야의 싸움을 보세요. 예, 결국에는 예, 국민투표가 아닌 그냥 어, 지금처럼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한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내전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내전이 일어나서 회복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될 텐데요. 우리 국민들이 이 심각한, 에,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인식하고 이제는 국민투표, 네, 국민투표로 윤석열 파면을 에, 결정해야 한다. 여기에 이제 많은 국민들이 함께 에, 목소리를 내는 에, 그러한 일이 에, 가장 에, 중요한 에, 사안이다. 이렇게 말씀을 에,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에, 윤석열 파면을 국민투표로 에, 결정해야 한다. 그리고 에, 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법원의 에, 헌법재판부로 격하시키고 헌법재판소를 폐지해야 합니다. 폐지하고 어, 헌법재판관들이 에, 국민 뒤통수를 치지 못하게끔 에, 헌법재판관 전원을 탄핵해야 한다. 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 스스로 이 대한민국을, 에, 대한민국을 이 헌법재판소보다 국민이 우선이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네, 헌법재판소 위에 국민투표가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헌법재판소 자체가, 에, 자체가 에, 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는 대법원의 헌법재판부로 내려야 된다. 이제 그럴 때가 왔다. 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 헌법재판소는 헌법, 에, 대, 대법원 에, 헌법재판부로 격하시키고, 에, 현재 이 문제는 이 헌법재판관들 전원을 탄핵해야 한다. 에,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더 이상 헌법 에, 재판관, 에, 재판관의 대통령 에, 이 파면 결정은 에, 더 이상은 유효하지 않다. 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에, 우리 국민들이 에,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에, 이 주권을 에, 가지고 에, 우리 국민들이 이 나라를 에, 이제는 책임지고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에, 우리가 전두환 때 에, 체육관에서 선거를 했습니다. 체육관 선거해가지고 대통령을 선출했어요. 에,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문제를 제기했죠. 그래서 결국에는 에, 국민이 직선제하는 에, 유월 항쟁을 통해서 직선제를 이뤄냈습니다. 이것처럼 에, 대통령 파면을 사법관료 여덟 명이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에, 대통령 파면을 에, 사법관료 여덟 명이 아닌 국민이 직접 해임하는, 에, 국민투표, 국민투표를 통한 에, 직접 해임하는 이러한 제도를 에, 시행해야 한다. 에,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감대가 계속 넓혀 갈 겁니다. 에, 사실상 우리 국민들이 어, 너무나 에, 이 헌법재판관 여덟 명에게 오천만 명의 에, 그러한 의견을 다 에, 책임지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부당한 거야. 부당하고 결국에는 그 발상 자체가 반국민 주권적이다. 반국가 국민 주권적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깨어나서 국민투표로, 네, 국민투표로 결정을 하는 것이 옳다. 에, 누구도 반대할 수 없어요. 이거는 네, 헌법재판관 여덟 명에게 대통령 해임을 맡긴다라는 것 자체가 반국민주권적이다, 반민주적이다라는 거예요. 반민주적이고 반국민주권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직접, 직접 대통령을 해임할 수 있는 국민투표를 통해서 전개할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을 열어야 된다. 네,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그리고 네이버 밴드의 국민주권혁명연대. 네, 네이버 에, 밴드의 국민주권혁명연대에 들어오시면은 우리가 에, 함께 에, 소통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는 에, 지금 유튜브로부터 굉장히 많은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십일, 십이, 십삼, 십사에서 계속해서 게릴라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게릴라 방송. 네, 그래서 게릴라 방송에 많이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